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좀 이 조명이 시골의 그, 그 뭐야 버스 종점 거기에 그냥 허름한 그 시골 다방 같은 분위기 아닙니까? 아, 오늘 이런 분위기에서 딱 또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쌀쌀했어요. 맨발로 걷는 사람 딱 한 사람 있었고, 아, 근데 제가 가다 보니까 청둥오리가 있고 백로가 있어요. 백로가 이 아주 못된 놈이에요, 내가 볼 때. 왜 그러니까 그 청둥오리 조그만 놈이 그 물속에서 이 괴기를 한 마리 잡은 거예요. 근데 이 놈이 한꺼번에 그걸 못 삼키고 이거 물고 도망다니는 거야. 그거 먹으려고. 그러니까 백로가 이 큰 놈이 옆에서 그거, 그거 지가 뺏어 먹으려고. 아, 이건 못된 놈이요. 내가 보니까 그 백로 이놈, 어? 그 뭐 깔끔한 줄 알았더니 아주 그 양아치여 보니까 이 새끼가, 어? 그래서 그 까마귀가 뭐라고 그랬어요? 어? 겉 희고 속 검은 놈은 너뿐인가 하노라. 이렇게 또 얘기를 했어요, 까마귀가. 어? 까마귀 사실은 길조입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세상에도 보면 겉은 멀쩡한데 번지름한데 속은 썩고 쿠린내 나는 놈 많잖아요. 어? 아주 복잡해. 그 백로 같은 놈이 내가 볼 때는. 에이, 이 썩을 놈들이. 아, 오늘 유튜브를 뭘 정리했냐면, 이 달콤한 걸 먹으면 왜 사람이 병 들어가는지, 당뇨병이 왜 무서운지 그걸 좀 속속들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조 단맛과 건강에 미치는 뭐 악영, 인조 단맛이 건강에 미치는 악영향이라고 제목 붙이는 게 낫겠어요. 에이? 또 뭐 단맛을 끊어야 무병장수한다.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동양의학적으로 단맛을 많이 먹으면 신장 기능을 망가뜨립니다. 이걸 상생상극관계에서 토극수라고 그래요. 또 우리가 음식을 할 때도 너무 짜면 거기다 설탕을 집어넣으면 맛을 잘 모릅니다. 짠지를 몰라요. 그냥 덮어버리는 거죠. 당뇨병이 합병증이 무서운 거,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거는 당뇨병성 망막증, 눈 망가지는 거, 그 다음에 당뇨병성 그 이 신증, 콩팥 망가지는 거, 그 다음에 신경병증, 그 다음에 뭐 족부괴사, 심근비대, 대충 이런 겁니다. 이건 아주 웃긴 거예요. 우리 몸의 혈액이 얼마나 되느냐는 거예요.
체중의 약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칠십 킬로그램라면 칠, 팔이 오십육, 약 오 점 육 리터 정도가 우리 몸에 흐르고 있는 피예요. 그런데 이 피 한 방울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혈장 이렇게 요게 피 한 방울이에요. 거기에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요것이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혈장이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런데 이 혈장 오십오 퍼센트 중에 구십 퍼센트가 수분이에요. 그러니까 물이에요, 물. 이해가 있어요? 그리고, 어, 우리, 우리 몸 조직에 수분이 얼마만큼이나, 우리 몸 전체 수분은 약 칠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물이라 이 말이요. 각 조직별로 수분을 얼마만큼씩 가지고 있느냐. 뇌의 팔십오 퍼센트가 수분이, 그 다음에 이 심장의 칠십오 퍼센트, 간의 팔십팔 퍼센트, 우리 혈액의 팔십삼 퍼센트, 폐의 팔십육 퍼센트, 콩팥의 팔십삼 퍼센트, 근육의 칠십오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왜 이 퍼센테이지를 얘기하느냐면 이 혈액 수분이 끈적끈적해지면 들쩍지근한 걸 많이 먹어서 인조 그 당분이죠. 스테비오사이드, 아스파탐, 사카린, 액상과당, 설탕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먹으면 이 혈액이 탁해집니다. 점도가 높아서 끈적끈적해져요. 그게 문제입니다. 지금 여기 뭐 심근비대, 망막증 이것만 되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 있던 뇌, 심장, 간, 혈액, 폐, 콩팥, 근육 다 망가진다 이 말이요. 그럼 우리 장기에 혈액이 얼마만큼 흐르고 있느냐? 동맥의 십삼 퍼센트가 흘러요. 그 다음에 세동맥, 모세혈관이 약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정맥혈관 내에 육십사 퍼센트, 심장의 칠 퍼센트, 폐혈관의 구 퍼센트. 그러면 우리 몸의 대부분이 정맥혈관이다. 이 정맥혈관 내에 혈전이 쌓이는 이런 혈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몸의 혈관 길이가 약 십이만 킬로미터예요. 이 혈관에 피가 얼마만큼 속도로 쌩쌩 달리냐는 거예요. 혈관 속에 혈액의 이 순환 속도, 이거는 시속 이백십육 킬로미터로 달려요.
엄청난 속도로 달립니다. 이백십육 킬로미터 한 시간에 쌩쌩 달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끈적끈적한 거야. 그러면 못 달리잖아. 그럼 못 달리면 쌩쌩 달리게끔 하기 위해서 심장이 비대, 심장이 커지고 두꺼워지고 더 세게 민다. 그래서 심근 비대가 당뇨병에 제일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그리고 족부괴사, 그 다음에 이 당뇨병성 망막증, 거긴 모세혈관이 많아서 거기까지 피가 안 가는 거야. 가긴 가는데 느려, 끈적끈적하고. 그럼 피가 순환하는데 얼마나 걸리냐? 어떤 기록에 보면 이십 초에 한 바퀴 돈대요. 최소 일 분이 되면 한 바퀴 돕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속도로 엄청나게 빠르게 돌아요, 순환이. 근데 이게 끈적끈적해. 들쩍지근한 거 많이 먹어서 끈적끈적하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다양한 병이 생기는 거야. 들쩍지근한 거 많이 먹으면 뇌, 심장, 간, 혈액, 폐, 신장, 근육 모든 장기가 다 혈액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수분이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여기에 끈적끈적해지면 안 되는 거예요. 혈액 내 혈당이 높으면 모든 조직이 점도가 높아서 혈액순환 장애가 생겨요. 혈당이 높으면 자동적으로 혈압이 같이 쫓아오는 이유가 그겁니다. 왜? 더 센 압력으로 밀기 때문에 그래요. 끈적끈적하니까. 그래서 혈압과 혈당은 형제라 하는 얘기가 그 얘기요. 그리고 이 들쩍지근한 걸 많이 먹고 커피, 녹차, 카페인 같은 거 이런 걸 많이 먹어버리면 여기 모든 장기가 수분 부족. 지금 예를 들어서 들쩍지근한 걸 먹어도 물을 많이 먹으면 좀 엷어지잖아. 옅어지고. 그래서 당뇨병 환자들이 물을 자주 먹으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런데 여기 쓰고 달고 카페인, 커피, 녹차 이런 걸 많이 먹어버리면 두 가지가, 하나는 이뇨작용을 해서 오줌을 빨리 뽑아내서 수분이 부족하고, 하나는 혈액이 끈적끈적하고, 그러니까 혈압, 당뇨는 당연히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피곤하고 무기력하고. 우리 몸속에서 수분이 일 내지 삼 퍼센트만 부족하면 아주 극심한 갈증을 느껴. 오 퍼센트 혼수 상태가, 십이 퍼센트는 죽어버리. 그런데도 들쩍지근한 음료들, 뭐 스포츠 음료인지 뭔지 입맛에서 맛있는 건 전부 다, 다 당분이 들어있다고 보면 돼. 맹물이 맛있어? 맹물 피에이치가 그냥 칠이야. 중성이야. 들쩍지근한 건 전부 다 산성도 쪽으로 들어가. 콜라가 얼마야? 피에이치가 삼이야. 산성식품이야, 콜라. 우리 빼다고는 알칼리성이래야 되는데, 그래서 빼다가 삭 나온 거야. 그래서 이빨이 망가지고 잇몸이 녹아내리는 거야.
청량음료, 드링크제, 액상과당 들어간 인공 감미를 먹으면 아까도 말했던 수분 부족과 이 혈액 좀 더 끈적끈적한 게 동시에 상승돼. 그럼 제일 먼저 망가지는 게 뇌 기능이야. 치매 환자들 젊었을 때 들쩍지근한 거 많이 먹은 거예요. 두 번째, 콩팥이 망가져. 노폐물을 거르고 배출했는데 그걸 못해. 혈전이 과다야. 지금 여기 우리 몸속에 정맥 그 내에 이게 육십사 퍼센트 피가 올라. 그러니까 끈적끈적해지는 거예요. 이게 살이 찌기는 거예요. 동맥경화 진행돼. 몸이 차가워져. 염증 생겨. 다양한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뚱땡이가 되는 이유가 틀쩍지근한 것 때문에 그래요. 음료수와 물은 전혀 다릅니다. 음료수는 피에이치 삼의 산성식품이에요. 물은 피에이치 칠, 이건 중성식품이에요. 맹물이 중성, 맹물이 건강식품 중에 가장 좋은 거예요. 누구에게나 공통적으로. 왜? 우리 몸에 칠 점 삼오, 칠 점 사오 약 알칼리성을 유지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먹는 이 칼로리 하루 이천 칼로리 중에 사분의 일, 오백 칼로리 정도를 이 가공식품으로 먹어. 그 중에는 들쩍지근한 게 안 들어간 식품이 없어요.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 하루에 약 이 리터의 물을 섭취하라고 권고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이거예요. 수분 부족 시에 우리 몸에 나타나는 증상, 갈증, 허기, 배고픔도 느껴요. 그 다음에 졸리고 피로하고, 그 다음에 두통, 어지럼증, 소화도 잘 안 돼요. 그 다음에 소변이 짙고 근육경련. 박카스나 라면 먹고 한번 오줌을 넣어봐. 어떤 색깔이 나오는가. 그리고 싱겁게 먹어서 수분이 너무 많아. 호흡곤란, 폐부종, 뇌부종. 그리고 물 대신에 먹어서는 안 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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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들이 있어요. 그게 녹차, 홍차, 커피, 옥수수 수염차 전부 다 이뇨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수분이 부족해지는 거 아니야. 커피 마시면 커피 마신 거 한 잔 먹었으면 이거에 세 배를 먹으라고 하는 게 그 얘기야. 지금 우리 몸에 물이 부족해지면 다양한 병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가세요? 왜 그리고 물을 자주 먹으려면 우리 몸에서 하루에 수분 배출량이 약 이 점 오 리터 정도 돼. 대소변으로 일 점 오 리터, 그 다음에 이 땀이나 호흡으로 약 일 리터 정도 뽑아내요. 그래서 수분을 이 점 오 리터 정도를 보충해야 돼. 근데 그렇게 많이 먹을 필요가 있냐? 실제 하루에 이 깡통을 놓고 오줌을 받아봐. 얼마나 나오는지 깜짝 놀랄 거예요. 내가 받아봤어. 하루 종일 밖에다 안 놓고 이 깡통에다 오줌을 넣어봤어. 아니? 이 리터 훨씬 넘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냥 남의 일처럼 생각하지 말고 실제 한번 자기가 오줌을 누워봐. 깡통에다. 한번 받아보라 이 말이야. 이렇게 몸에서 칠십 퍼센트가 유지돼야 되는데 수분이 이렇게 빠져나가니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니까 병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 왜? 혈액이 안 도니까. 그래서 당뇨 환자들이 그 오줌 넣는 걸 통으로 한번 받아봐. 얼마나 많은 양이 오줌으로 나가는지. 그러니까 당뇨 환자들은 물을 안 먹으면 그냥 바로 혼수 상태가 와버려요. 그냥 혈액이 안 도니까. 왜? 제일 뇌, 뇌가 제일 먼저 타격받으니까. 아니? 건강하게 살려면 맑은 피를 생산할 수 있도록 생식을, 자연식을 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물을 자주 먹으면 혈전을 최소화해. 생식 자체가 혈전을 최소화하는 음식 중에 으뜸인 음식이에요. 그래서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죠. 생식 먹으면서 맹물 자주 먹는 사람은 병 걸레 걸릴 수가 없어요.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뚱땡이 될 수가 없어. 이런 조건 때문에. 두 번째, 콜라 아까 얘기했던 피에이치 이나 삼 정도 돼요. 뭐 기록엔 삼이라고 하는데 이, 이 내지 삼 정도 돼요. 음료수 다 마찬가지. 그래서 이 빼다구가 튼튼해야 피를 매일 만들고 매일 죽으니까 매일 생산해야 돼. 그 일신일신해야 돼. 그래야 건강하게 살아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유가 피에이치 농도 보니까 오 내지 육이에요. 우유도 산성식품이에요. 그래서 우유를 자주 먹으면 골다공증 발생한다는 게 그 얘기예요. 뼈다구는 알칼리성을 가져야 되는데 산성식품 콜라나 이 사이다 이거 뭐야 우유 같은 걸 먹어버리면 이 산성도가 높기 때문에 뼈다구가 녹아버려. 그래서 골다공증이 생기는 거예요. 콜라 많이 먹으면 이빨 다 녹아버리잖아. 이빨 담고 마 거기다. 그래서 짭짤해야 뼈 건강을 지킨다. 그래야 무병장수예요. 단맛 줄이고 짜게 먹어야 하는 이유를 오늘 설명을 드려서 혈액과 함께. 그래서 싱겁게 먹고는 절대 골밀도를 높일 수가 없다 하는 얘기도 병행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단맛을 줄이고 간식도 줄이고 빵 쪼가리, 떡 쪼가리 뭐 쓸데없이 그 뭐 사이다, 콜라, 여기 박카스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어쨌든 이 음료 이건 전부 다 이 당성분 콜라 사이다 전부 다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의 당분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단맛 줄이고 짜게 먹어야 건강한 혈액을 가지고 장수한다라고 오늘 정리를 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정신 바짝 차립시다. 화이팅!